자, 그 다음 글자 척자 보겠습니다. 자, 이건 우리 측은지심 할 때 척자 이거 쓰죠. 불쌍히 여길 척 또는 불쌍히 측은지심 할 때는 불쌍히 여긴다, 측은하게 여긴다, 그런 척자가 될 거고 간절할 척자 됩니다. 자, 우선 오른쪽에 있는 요 글자부터 보겠습니다. 자, 우리 요렇게 하면은 이게 법칙칙이라 그러죠. 법칙칙. 자, 부사로는 곧적으로도 쓰이는데 원래는 법칙이라는 뜻인데, 요거 예전에는요, 왼쪽에 있는 거는 조개패, 오른쪽에 있는 거는 칼도. 그래서 비싼 조개를 칼로 벨 때는 뭐 일정한 뭐 법칙대로 잘랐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런데 요즘 여기 바뀌었습니다. 자, 어떻게 바뀌었는가 하면 우리 조개패자가, 조개패자가 소정자로 쓰이는 글자가 몇 개 있습니다. 소정자의 변형체로 쓰이는 경우. 하나 예를 들어 보면은 우리 전복자의 밑에 조개패 하면 이게 고들정으로 발음을 하잖아요. 그 요때 마찬가지 밑에 있는 이 조개패가 소정이 변형된 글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전복자는 거북이 등짝에 친 점을 복이라 그래요. 그래서 점을 우리는 복서라고 그러는데, 이건 서자입니다. 점칠 서자, 대죽자 밑에 무당 무자. 요거는 대나무 가지고 점을 치는 거고, 복은 거북이 등짝에 점을 치는 거고, 그래서 점친 거를 복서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자, 거북이 등짝에 점을 치가지고 나온 결과를 솥에다가 반듯하게 기록을 했다 해가지고 바를정, 고들정 이렇게 합니다. 자, 법칙 칙자도 마찬가지 요 왼쪽에 있는 이게 솥이라 이 말이죠. 솥정자의 변형체. 그럼 이거는 칼이고. 자, 그래서 청동 솥이나 칼을 만들 적에 그냥 일반 철만 가지고 만드는 게 아니고 그 단단한 성을, 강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합금을 하죠. 칼을 만들 때도 그렇고 솥을 만들 때. 그래서 이 합금이 그 옛날에 이 합금 비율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아무렇게나 섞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로 시도를 해봤겠죠. 요즘처럼 뭐 과학이 발달한 시대도 아니니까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니까 거기에 단단하게 만드는 솥이나 칼이나 이렇게 오래 가기 위해서 일정한 합금 비율 법칙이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법칙칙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최근에. 다 여기다가 지금 다 마음심을 붙였어요. 그래서 슬플 척이라는 건 물론 요 칙자를 발음을 빌려와서 형성자를 만들었다 이렇게도 하지만은 요렇게 일정한 법칙대로 좋은 칼, 좋은 솥을 만들기 위해서 마음을 정성을 다한다. 그래서 간절하다는 뜻이 나온다. 자, 요거와 관련된 우리 천자문에 보면은 인자언척이란 말 나와요. 인자언척은 조차분리다 이런 말 나옵니다. 천자문에 우리 요런 구가 있고 바로 또 대구가 되는 게 절이염태는, 절이염태는 전폐비유란 말이 있어요.
뭐죠? 인자은척, 인하고 자, 은척, 그걸로 하면 측은이 됩니다. 측은지심. 이런 거는 조차라도, 조차란 말은 잠시, 잠깐, 이런 뜻이에요. 잠깐이라도, 잠시라도 분리, 떨어질 리자, 내 몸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떨어지면 안 된다. 절의염태, 예절이나 절개, 의리, 청렴함, 또 태는 물러나고 사양지심, 사양하는 마음. 이런 거는 전패라는 말이죠. 전하면 요거는 앞으로 넘어지는 거를 전. 우리 칠전팔기 할 적에. 패하면은 미끄러질 패, 뒤로 넘어지는 거를 패라 그럽니다. 앞으로 자빠지고 뒤로 미끄러지더라도 비휴, 이그러질 효자, 이그러져서는 안 된다. 아주 유명한 우리 천자문에 나온 구절인데, 자, 우선에 요 인자 은척에 대해서 조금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천자문은 이제 사구체로 된 시기 때문에 넉자로 표현을 하다 보니까는 많은 내용을 함축적으로 숨겨놨습니다. 그래서 인하고 자 하면은 우리 주나라를 세운 무왕의 아버지 문왕이라는 사람이 오지가 있습니다. 오지. 자, 각 신분에 따라서 문왕이 자식이 되었을 때는 지어효, 효에 그치고, 아버지가 되었을 때는 지어자, 점째로 군주가 되었을 때는 지어인. 자, 그 다음에 일반 사람들 백성이라고 그랬어요. 백성과 할 때는 지어신, 믿음. 아버지가 되었을 때, 자식이 되었을 때, 군주가 되었을 때, 백성이 되었을 때. 자, 다섯 번째, 자, 신하의 신분일 때는 지어경. 자, 문학이라는 사람이 다섯 가지에 머물렀다, 거쳤다, 유지했다. 즉, 신분이 자식일 때는 효도에 머물렀고, 아버지의 신분이 될 때는 사랑에 머물렀고, 군주가 됐을 때는 인정을 베푸는 인에 머물렀고, 백성들과 함께할 때는 신뢰, 신하가 되었을 때는 공경, 이런 거를 문왕의 오지라 그러는데, 여기서 지금 천자문은 네 글자씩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인하고 자 하면은 문왕의 오지, 여기서 보십시오. 요 인하고 자, 요 두 가지를 따와가지고 만들었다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측은지심, 요거는 맹자가 이야기하는 사단지심이라는 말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사단, 즉 인지단. 인지단은 측은지심이죠. 인의 실마리, 인의 단서. 그거는 측은지심은 인지단야요. 인의, 의지단은 수호지심, 수오지심. 수오지심 할 때 수는 부끄러울 수, 상차릴 수 이렇게 하는데, 수오지심 할 때는 부끄러울 수자입니다. 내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부끄러워하는 마음, 그걸 수라 그러고, 오는 미워할 오, 싫어할 오, 남이 악행을 하는 것을 보고 싫어하는 마음, 그거를 오라 그럽니다. 요건 자기에 대한 이야기, 요거는 타인에 대한 이야기. 그게 의지단, 의, 의리의 실말이 되면 수오지심. 그 다음에 예가 있죠. 예의 실마리, 요거를 사양지심이라고 합니다. 사양하는 마음. 자, 인, 의, 예, 지가 있다, 그죠? 요거를 사단이라고 그러거든요. 인간의 본성, 성품. 지혜의 실마리. 이건 뭔가 하면은 사람이 지혜가 있어야 시시비비, 즉 옳고 그름을 분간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맹자의 사단지심을 대표로 측은지심 하나로 묶은 거죠. 그래서 인자은척, 즉 문왕의 오지, 그 다음에 맹자의 사단지심. 맹자가 이런 사단지심이 없으면 인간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천자문에도 이렇게 넉자로 만들어 가지고, 즉 요런 다섯 가지 각 신문에 따른 요런 거, 그 다음에 인간의 본성 이야기하는 이 사단지심은, 인자은척은 조차분리, 잠시라도 내 몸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 떨어지면 안 된다, 이런 뜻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